긴급 조치를 취하는 중이라고 하지만 아직도 무너진 건물 잔해에 깔려 구조를 기다리는 수많은 모로코의 영혼들이 있습니다. 피해 지역의 한 청년은 우리는 아직 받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진 이후 어떤 남성이 준 음식을 먹은 것이 전부입니다. 라고 말하며 금요일에 발생한 지진 이후 일요일까지도 구조대가 도착하지 않아 그 역할을 생존자들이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모로코는 입헌 군주제 왕국으로 현재 국왕 모하메드 6세는 이슬람을 기반으로 하여 모로코 왕국을 공고히 하고자 합니다. 중요한 정치적 도구로 이슬람을 사용하고 있고 국민들은 그렇게 맹목적으로 국왕과 이슬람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 사태를 겪으며 비춰지는 왕의 모습이 모로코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지진으로 인해 건물이 무너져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왕은 모로코 내 언론사들을 통해 여러 나라의 도움을 받으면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아 오히려 구조활동에 혼란을 줄 것이며 타국의 도움을 받으면 결국 그들의 요구로 인해 자국에게 불리한 상황이 올 것이라고 말하는 등 폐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왕의 말에 순응하는 대부분의 모로코 사람들은 나는 왕의 결정을 존중한다 말하고 지지하지만 실상은 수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과 기구에서 구조와 구호에 도움을 제공할 준비가 되었다고 밝혔지만 국왕은 최소한의 도움만 받아들이고 여전히 폐쇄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 몇몇 국내외 언론사는 모로코는 가난한 나라의 이미지를 벗고 자국 내에서 이번 재난을 스스로 헤쳐나갈 역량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한다며 자신의 왕권에 영향을 미칠까 두려워 도움을 청하지 않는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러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피해 규모는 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물레이 브라임이라는 산간 지역에서 한 청년이 지진으로 무너진 건물 잔해 밑에 깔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아직도 이곳엔 응급차가 오지 않습니다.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는 영상을 본인의 SNS에 올렸으며 아들을 구조하지 못한 아버지가 이미 무너진 벽을 향해 내 아들, 내 아들이라고 외치며 울부짖는 영상이 게시되기도 했습니다. 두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을 떠나보냈습니다. 나는 이제 혼자입니다. 6살과 3살이었던 제 아이들의 마지막이 오늘일 줄 몰랐습니다. 턱없이 부족한 구조대는 많은 이의 손을 잡아주지 못했고 겨우 생존한 사람들은 또다시 건물이 붕괴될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도 무너진 건물 자재를 맨손으로 치우다 가족들을 발견하고 본인만 살아남았다는 현실을 직시한 슬픔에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이들은 이것조차 알라의 뜻이겠지요 라고 말하며 지금껏 믿어온 이슬람을 더욱 간절히 찾으려 합니다. 어떤 이는 편찮으신 부모님을 건물 속에서 구조하지 못했다며 더럽혀진 옷을 털고 그 자리에서 눈물로 이슬람식 기도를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는 대적하는 자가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탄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탄식과 부르짖음을 듣고 계십니다. 슬픔과 절규 가운데 골든타임이 지나갔고 모로코의 국민들은 죽어가는 사람들을 그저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구조를 위해 최선을 다해보지 못한 채 사랑하는 이들을 눈앞에서 허무하게 떠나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망의 소식이 퍼져가고 소망이 사라져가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모로코 땅 가운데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거짓 알라신도 국왕도 아닌 오직 우리 주 하나님께서 모로코 영혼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참 위로와 평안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지진 발생 지역인 마라케시는 북아프리카 지역의 토착 민족인 베르베르인의 언어로 신의 땅을 뜻하며 모로코라는 국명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본래 모로코의 대표적인 관광도시 중 하나로 2020년 아프리카 대륙의 문화 수도로 선정되었고 두 곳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진 이후 마라케시의 지붕이라 불리던 이슬람 사원인 코우투비아 모스크에는 금이 갔고 아틀라스 산맥의 가장 중요한 유적인 하나인 불리던 팀멜 모스크는 일부가 아예 무너졌습니다. 마라케시를 대표하는 화려함과 음란함으로 가득했던 제마 엘프나 광장은 지진으로 인해 집을 잃어 갈 곳 없는 국민들의 잠자리가 되었고 슬픔과 두려움이 가득한 광장이 되었습니다. 지진으로 많은 것이 무너지기 전 이번 여름 청년 단기 선교팀이 먼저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이 도시의 외곽부터 중심까지.